정규 진도 나가기 전에 지난 시간 사암침 쇼츠로 전해드렸던 삼출성 중이염, 삼출성 중이염에 이어서 급만성 중이염 함께 살펴보고 또 정규 진도 나가겠습니다. 그런데 급만성 중이염은 쇼츠로 전해드리기는 조금 난해한 질병이기 때문에 좀 길게 토론합니다. 자석으로 구사하는 사암침법, 급만성 중이염. 그런데요, 아직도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자석 좀 사려고 하는데요, 얼마예요? 하시는 분. 그리고 또 자석 N S 어떻게 구분해서 경혈에 부착하나요? 또 어떤 분들은 누가 하는 말 N극은 사법이고 S극은 보법이라는데 왜 선생님은 N극은 보법, S극은 사법이라고 하셔요? 아, 이런 질문들이 아직도 진행 중이야. <laughs> 조금만 손품 파시면 우리 방송 재생 목록에 들어가서 저 밑에 찾아보시면 수십 편이, 수십 편이 올라가 있어요. 되풀이 되풀이 설명했는데 그래도 아, 제가 좀 친절한 사람 아닙니까? 네, 중간 점검 차원에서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암침법 자석 적용 스킬, 즉 자석을 어떻게 경혈에 부착하는지 등등. 먼저 규격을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쓰는 사암침용 자석은 직경 삼 밀리미터, 두께 일 밀리미터, 원형 네오디늄 영구 자석입니다. 양쪽에 붙어 있는 게 삼 파이의 일 티, 즉 직경 삼 밀리미터, 두께 일 밀리미터, 네오디늄 영구 자석, 원형 자석이에요. 이 가운데는 제가 방송에서 이렇게 가리킬 때 쓰는 이 자석, 막대 자석. 이 막대 자석을 가리켜 보사 구분용 자석이라고 합니다. 즉 삼 파이의 일 티짜리는 N극, S극 표시를 할 수가 없어요. 작아서. 아, 그럼 큰 거 쓰면 되잖아요. 큰 거 쓰면 네 맛도 내 맛도 아니다. 그건 이 시간에 말씀 안 드릴게요. 저 밑에 내려가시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오백 원짜리 동전만한 거, 백 원짜리 동전만한 거 사암침 자석용으로 쓰는데, 아이, 그건 네 맛도 내 맛도 아니고 보사 안 돼요. 왜요? 아, 저 밑에서 찾아보세요. 그것만큼은. 어쨌든 삼 파이의 일 티짜리는 워낙 작아서 음각이든 양각이든 N S 표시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준 자석이라고 하는 막대 자석으로 N S를 구분하는데 이건 삼십 초면 이해되셔요. 이 가운데 막대 자석을 보사 구분용 기준 자석이다 라고 편의상 부르고 있습니다. 사용하는 방법 초간단 요약으로, 여기 이 테이프 홀더는 쓰리엠 스카치 테이프 작은 거, 네, 얇은 거.
그 홀더를 쓰는 거예요. 스카치 테이프는 떼내고 역시 쓰리엠에서 나온 의료용 살색 테이프, 부직포 테이프. 어떤 분들은 중국 거 쓰시는 분 계셔요. 어떤 약국에 가면 중국 걸 팔아요. 그런데요, 중국 건 본드가 더 강해요, 쓰리엠 거보다. 반면에 피부 알러지가 심합니다. 쓰리엠 거 쓰세요. 전국, 아니 전 세계 어느 나라나 의료기관에서 쓰는 건 쓰리엠 부직포 테이프를 씁니다. 그러니까 스카치 테이프를 사서 가운데 스카치 테이프는 리필용으로 빼서 두시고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부직포 살색 테이프를 끼운다. 쓰리엠 거 일 센티미터 가량을 먼저 이렇게 떼서, 제가 오리지널이니까 제가 하는 방법대로 하세요. 엄지 손가락 반대편에 측면에 요렇게, 요렇게 붙이세요. 요렇게 이렇게 붙이고 자석에 S극면, S극면은 N극이 붙잖아요. N극. S극면은 같은 S극이면 안 붙고 N극이 가서 붙는다고. 그러니까 S극면 끝에 이 면도 S극이죠. 피부에 닿는 면은 N극. 그래서 그 N극을 유효 경혈에 이렇게 붙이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 네오디뮴이라는 광물질은 흙이에요. 흙. 쉽게 말해서 진흙. 진흙인데 어떤 진흙? 희귀한 진흙. 그래서 이것은 희토류라고 해요. 희토류 중에서 네오디뮴이라는 진흙이 자성을 넣으면 영구자석화 되거든요. 그런데 흙이니까 금형으로 찍어도, 아, 옛날 말로, 일본 말로 말하면 가다, 가다로 찍어내도 흙이니까 부서지잖아요. 그래서 크롬 니켈 도금을 합니다. 여기 이 자석은 니켈 도금 된 거예요. 크롬 그리고 니켈 도금한 것. 그러면 금속이니까 이것이 경혈에 피부에 닿으면 녹슬 것 아닙니까? 녹슬어요. 그래서 피부 발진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어요. 피부 알레르기를. 그래서 이렇게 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먼저 쓰리엠 테이프, 의료용 테이프를 일 센티미터 정도를 떼서 유효 경혈에 먼저 테이프를, 빈 테이프를 붙이세요. 이렇게 붙인 다음에 역시 일 센티미터를 떼어내고 아까 한 방법대로 검지로 지지한 다음에 정 가운데다가 이렇게 지금 N극을 붙이는 방법이에요. S극면에 길게 붙은 자석의 끝면도 S극. 그 S극이 지금 현재 본드면에 닿았어요. 그리고 손톱을 찔러놓고 이렇게 젖히면 경혈에 닿는 면은 N극. 이것을 빈 테이프 붙인 데다가 유효 경혈에 이렇게 부착을 하세요. 그러면 금속 알러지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S극면 길게 붙은 자석의 끝면을 본드에 대고 한 개를 떼어내면 여기 경혈에 닿는 면은 N극, 여기 빨간 N극면에 길게 붙은 자석의 끝면을 테이프 본드면에 대고 한 개를 떼어내면 경혈에 닿는 부분은 S극. 경혈에 N극면이 닿으면 보, 즉 플러스, 포지티브. 경혈에 S극면이 닿으면 사, 즉 마이너스, 네거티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보사. 그런데 답답하고 또 답답한 게 누가 하는 말, N극은 사법, S극은 보법이라던데요. 왜 선생님은 반대로 말씀하십니까? 의외로 그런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N극은 마이너스, S극은 플러스다. 그 근거로 동양 철학에 의하면 북쪽은 음이요, 노스, 음, 즉 사법이 되고, 남쪽은 양이요, 사우스 극은 양이다. 그래서 보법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의외로 많아요. 그런데요, 이것은 음, 제가 한때는 아이 참 무식해 정말 이렇게 말했는데 아까 취소. 오해에서 비롯된 거예요. 오해, 오해, 오해를 풀어드릴게요. 지구의 가운데 자석이 이렇게 박혀 있다고 가정합시다. 자석이. 그러면 지구에 박혀 있는 자석을 그대로 보고 모방해서 만든 게 우리가 쓰고 있는 자석이거든요. 지구에 박혀 있는 자석에 남쪽은 N이라고 표시되어 있고요. 북쪽은 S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어, 이상하다. 사우스는 남쪽이고 노스는 북쪽인데 왜, 왜 이렇게 헷갈리게 만들었어? <laughs> 그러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즉 북은 음이요, 노스요, 남은 양이요, 사우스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요. 이거 잘 보세요. 사암침을 쓸 때 자석을 바늘 대신 써요, 우리는. 그러면 왜 N극이 보법이고 S극이 사법이냐? N극은 마이너스, S극은 플러스다.
남쪽은 양이요, S극은 양이요, 즉 보법이고, 북쪽은 노스 음이요, 그래서 사법이다라고 말하는데, 아, 그것은 오해, 오해예요. 자석의 N극은 북쪽 노스를 가리키는 말이 아니고, 자석의 S극은 사우스, 즉 남쪽에서 나오는 자기장이라는 의미가 아니올시다. 이게 과학이야. 이 그림 잘 봐주세요. 여기에다가 나침반, 제가 언젠가 나침반까지 돈 주고 사가지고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나침반. 나침반의 이 빨간 바늘은 N극이에요. 나침반의 바늘은 늘 어디 있든지 어디에서든지 북쪽을 가리킵니다. 자석의 N극 표시는, 지구라는 자석의 N극 표시는 관습적인 표기법이라고 합니다. 즉 나침반의 빨간 부분 N극은, 적색 바늘은 늘 북쪽을 가리킨다는 의미로 자석에 여기 이렇게 박혀있는 자석의 남쪽 자석면을 N이라 표기하자라고 한 거고요. 이 N에서 나온 자기장이 북쪽에 가서 붙는다라는 지구 물리학을 보고 지구에 박혀있는 자석의 표기를 북쪽면은 S라고 표기했고 남쪽면을 N이라고 표기한 거예요. 즉 지구 남쪽 축 사우스 폴에서 나온 자기장은 늘 북쪽 축, 즉 노스 폴을 향한다는 물리학적 구조에 따라 자석의 N, S를 표기한 것이다. 다시 말해 자석의 N극은 주역상 북극 또는 북쪽 기운 자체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실제는 남쪽 기운이라고 할 수 있다. 오해 풀리셨죠? 오해. 다시 말씀드리면 지구의 심부에 커다란 막대 자석이 박혀 있다. 그런데 지구에 박혀 있는 자석에 지구에 박혀 있는 자석에 북쪽 면을 S라 표시하고 남쪽 면을 N이라 표기를 했다. 그리고 그 지구에 박혀 있는 자석을 그대로 모방해서 만든 자석이 우리가 사용하는 이 자석이다. 이해하셨죠? 북은 음이요, N극은 음이다. 오해. 남은 양이요, S는 양이다. 오해. 잊어버리세요. 잊어버리세요. 아니에요. 과학적으로 사고하자고. 이렇게 바늘 대신 자석을 쓸 때에도 과학적 근거를 가지고 사용하는 겁니다. 하물며 사암침. 그러면 자석 사암침으로 급만성 중이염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가?